때문에 이들은 그런 것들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거.
네.
자, 과연 자, 거점 쪽에서 한번 싸워보자라는 생각. 아이러니 나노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또 펄스가 왔거든요. 불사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거 불사가 빠져버리면 다시 한번 또 각이 나와요. 펄스?
자, 땅 쪽에다가
뒤에 들어갔어요. 스파클.
자, 백본 선수가 눈보라 던지긴 했습니다만 잡혔고요.
자, 투유가 얼긴 했는데 있죠.
근데 절멸이 켜지죠.
예. 이러면 1라운드 이제 베이거스가 다 왔죠, 다 왔죠.
다 왔죠, 다 왔죠. 스파크 선수가 잡아내겠습니다만 이거 절멸이 또 있었기 때문에 투가 건재합니다.
네. 이거는 끝났는데요.
이건 베이거스 이터널이 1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와, 나이프 수 있는가?
아, 이거 딱 거점으로 바로 왔어요.
한 번 카운터 치게 되면 절멸 갈 수 있기 때문에요.
거점 바로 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여기? 밑에?
거점 쪽으로, 거점 쪽으로.
3비트?
자, 비트 이후에 대지분쇄 있거든요.
투유만 봐요, 투유만! 안전하게 손절멸.
근데 벌스가 들어갔고, 근데 안 잡 하나.
근데 탱커만 죽여요, 탱커만! 탱커만 잡아요!
예. 네.
근데 이게 이런 식의 구도면, 자, 힐러는 잡았거든요?
나이프, 나이프. 이러면 나이프, 나이프.
근데 심해!
오!
와! 나이프!
근데 스파커를 잡고 왔기 때문에
근데 이게 난전 구도로 가게 되면 베이거스가 좋거든요?
그쵸, 베이거스가 잡았죠. 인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예.
잡힙니다. 자, 백번에 터치 한번.
트레, 근데 트레밖에 없어요. 트레밖에 없어요.
자, 역행 빠졌고 이거 베이거스님이 합류가 됐습니다.
자, 다음 키리코 랜드. 일단 터치를, 아!
거기다가 터치가 안 됐습니다. 베이거스 이터널이 첫 번째 세트.
이거는 요상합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 경기 결과가 어디로 갈지 정말 상당한 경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베이거스 이터널이 이제는 슬슬 공간 더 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이 대왕 런던의 poking 조합이거든. 체력이 지금 요동칩니다.
그렇죠. 대심세! 잘 들어갔어요?
나노 받았어도 자, 위로 올렸는데 맞습니다.
근데 빙벽. 근데 눈보라가 깔려가지고 쉽지 않아요. 방벽!
아, 1차단!
힐 받지 마!
아, 이런 게 전매 특허잖아요.
와, 근데 이런 거 참 잘해요.
으아!
밀어도 소용없다.
라인의 저 넓은 어깨를 보세요.
네.
조리개에 맞는다고 뭐 굴할 게 아니죠.
<laughs> 그럼요. 네.
결국 또 들어갑니다.
빙벽도 무람하죠.
네. 이거 또 분위기가 시간이 좀 다시 왔는데요.
여기서 좀 맞겠다.
네. 홀딩을 계속 해내겠다. 라인 복제. 돌진. 아, 근데 막혔어요.
뒤로 빠지면서 홀딩.
네. 자, 근데 투유가 누웠고.
네, 근데 베이거스 이터널 이거 버틸만은 해요. 사실 구도가 나쁘진 않은데 기분이 나쁘죠.
네. 그 와중에 또 나이프가 킬을 냅니다.
대지분쇄 막았어요.
그 와중에 또 대지분쇄 반응해서 막아내는 것도 <laughs> 대단하긴 한데.
근데 에드미라 비트 여전히 남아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누르기에는 좀 역부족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거기다 앞쪽에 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계산기를 두들겨 봐야 돼요. 런던은 3분의 네.
오, 이 조합 됐을 때 나쁘지 않거든요, 벌써!
불사 반응.
됐고. 대지분쇄?
망치! 나이프 누웠어요!
하지만 불사로 살리고 집결이 올라갔죠?
눈보라까지.
네. 근데 피날레가 두 명까지 정리를 했기 때문에.
와, 근데 라카텍을 케어하고 있는데 아이러니가 지금 기가 막히게 케어해서, 와, 이거 됐어요, 됐어요.
와! 아니, 베이거스 되게 잘 싸우는데, 이 러쉬 상대로?
예. 솔직히 메이가 좀 더 value 높은 것 같긴 해요. 빙벽이 한 번 더 있는 게.
맞습니다. 네.
잘 깔렸어요, 증폭 매트릭스.
매트릭스 이후에 빙벽으로 일단 빠지면서 진영을 가다듬었습니다.
런던이 지금 이 좁은 공간에서 나올 때 나이프와 투유공을 잘 넘어가야 되는데요.
네.
지금은 베이거스 배분 생각 안 해도 됩니다. 막턴이기 때문에 그냥 다 눌러도 돼요.
그렇죠.
예.
아!
어?
피날레.
대지분쇄? 너무 잘 들어왔네요, 대지분쇄가!
아, 너무 많이 넣었어요. 너무, 너무 많이 넣었어요.
와!
아, 하디.
자, 마지막 그냥 정리만 하면 됩니다.
네, 이건 이제 인원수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여기까지죠.
예. 직선에서 거의 그냥 쓸었어요.
자, 일단 거점까지 와버렸기 때문에 두 칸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예, 이게 poking 수단이 없는 게 지금 문제거든요. 나이프가 전장이 없기 때문에 버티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좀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네. 아, 갈립니다. 조용. 불사도 파괴 당했고요. 어우, 스파커.
재정비 빨리 해야 됩니다.
네. 일부러 늦게 잡아요. 아, 왜냐면 이미 가져갔기 때문에. <laughs>
정말.
저거를.
확실히 그리고 그 에임이 좋은 선수가 바스티온을 하니까 아, 다르네요 좀.
네.
<laughs> 네.
<laughs>
자, 남은 시간 2분.
아, 근데 너무 먼데요.
코앞이거든요. 아, 이거 코앞이라.
네, 나이프가 던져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증폭 매트릭스도 올리고 기다릴 거라서 비빌 수 있나요?
너무 먼데요.
아, 빙벽!
터치가 안 됩니다. 런던 스핏파이어가 눈발이 잡아내면서 1대1 원점으로 안 튑니다.
튀는 느낌으로.
안 튑니다.
예.
아, 오늘 경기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들의 경기 세 번. 야, 이거
돌진 날아오면 발판 밟고 올라가면 되죠.
맞습니다.
예.
자, 포격. 위쪽으로 올라오는 쪽에
자, 근데 확실히 포격은 그냥 압박용이라서.
맞습니다. 눈보라까지 떨어지니까 눈보라. 하디. 뭐야?
와, 방벽 나이스였죠, 스파커.
소리방벽, 광자방벽으로 살립니다. 그랬더니 잘 빠졌어요. 와우.
오, 진영 잘 바꾸긴 했는데요.
오.
오.
오! 흡수 핑계로 버티고.
근데 이제 스킬이 없거든요, 베이거스.
맞습니다. 그 다음. 어? 그랬는데?
위버랑 같이 이걸 flanking을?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봐야 돼요.
증폭 매트릭스 각이 안 나오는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에드미를 잡았고.
와!
와!
답은 위버다!
라이프 위버가 러쉬에 대한 카운터였다.
미래는 라이프 위버였다! 와, 이 디귿자에서는 최강인데요?
세상에 들어갑니다.
<laughs> 아니, 세상에 맙소사.
세상에 맙소사.
버티더라도 때릴 수 있는 그 원거리 수단이 없어가지고요.
그렇죠. 자, 일단 비행기 안에서 싸우고 있습니다만 소유선수. 어!
아!
아!
팔을 뽑아버렸어요!
스파커가 결국 사고를 냈고요.
예, 대포 뽑는 순간 남는 건 6탄전밖에 없거든요.
네, 눈보라.
근데 6탄전에 최고봉 눈보라가 있어서.
자, 어?
오?
근데 한번 비비고 데려가서 살리고 집에서 용 보내고.
예. 나무 한 번 더! 나무, 오! 나무 한 번 더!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생명이 생명을 보아!
아! 수유가 갔고요. 용의 나무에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이거 나무로 커버 안 될 것 같아.
으아! 나무가 계속 힐하기보단 이런 식으로 오, 땡겨왔는데.
예. 근데 이게 버티는 힘이 에드미럴 비트가 곧 있으면 와서 이거는 결국에 막힐 것 같죠?
네. 아, 맞습니다.
예.
결국 네, 수유 선수까지 갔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었고요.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투를 최전방에 세우고
네메시스 빠졌어요. 아!
아!
머리!
아!
아하.
불사가 왔습니다만 늦었죠.
예, 이게 빙벽에 갇힌 상태라 구원할 수도 없었어요.
네, 구원의 손길도 닿는 상. 오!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한 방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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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스파크 이걸 아래에서 위로 이걸 잡아냅니다.
와, 저거 쉽지 않은 각인데.
눈보라 하나 올렸어요.
한 번 런던 바로 가야죠, 그쵸?
와우! 구원의 손길. 자, 눈보라에서는 구원을 해줬는데 나무?
자, 그 피날레 들어와서 하디 근데
나무! 아! 아니 근데 나무는 깔아놨는데 뒤에 지금 <laughs> 뒤에 2층에서
하디가 고립이어가지고 예. 이거는 한번 막을 만한 각인 것 같긴 하죠.
그렇죠.
예.
자, 뒤쪽에 나무를 통해서 힐은 좀 받았습니다만 이제 나무도 끝났고요.
예. 눈보라 봐야죠.
자, 피날레 선수의 눈보라 올렸습니다. 와! 근데 연기하러 가다가 런드한테 잡혔고 용 때문에 유지. 그래서
절멸. 자, 허리 잘 잘랐긴 했는데 투유가 살 수 있나요?
두유가 버티기. 아!
아, 투유가 끊기면서 화물이 들어간 것 같죠?
들어갔어요. 결국 런던 스핏파이어가 파이어의 세 번 세트 승리였고요. 2대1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 이들의 백백백백백 또 오버클럭.
이 한 방. 빵!
오우!
오! 머리가 아니라서, 오, 야.
오오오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버클럭?
자, 먼저 올렸습니다. 불사 빠졌고 비트.
근데 비트 잘 뺐죠?
네.
살 수만 있으면 돼요.
파워슬라이드 있어서 또 빠져나갔죠.
라카텍의 백업이 기가 막히게 했거든요. 이 덕분에 지금 로봇 잘 밀었고요.
네.
인파이팅 단계에서 궁이 괜찮거든요?
눈보라까지 던지면서 백본을 정리를 했기 때문에 리드가 넘어갈 만하죠.
와! 네, 이거 충분히 할만해요. 지금 절멸도 있고요.
네. 딜러도 없어요 지금. 누를 필요도 없겠는데요.
와, 진짜 잘했는데요?
와.
나이프 라카텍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네. 다시 한번
자, 런던 궁 안 쓰고 궁 빼는 한타 해도 됩니다. 최대한요.
맞습니다.
예.
용의 일격 던져놓고 진영 갈릅니다. 대지분쇄.
대지분쇄!
근데 비트로 카운터가
눈보라 너무 잘 들어가긴 했는데.
됐어요. 눈보라 연기할 수 있는 상황이 와!
야, 이게, 네.
오히려 빙벽이 적을 살려줬습니다.
자, 절멸!
절멸까지 해서 버텨냈고 이러면
일단 아이러니가 증폭 매트릭스에 너무 잘 올려줘서 지금은 그 대지분쇄랑 눈보라에 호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요.
네 맞습니다.
일단 이번 한타 되게 잘 나이프 할 수 있나요?
여기서
아까와 같은.
아! 아 근데 이미 피날레가 가버렸고 나이프도 체력 관리가 으아! 아, 안 맞습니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오버클럭도 눈보라도 다 넘어가면 증폭 매트릭스 못 버팁니다.
투유가 어렵죠. 이제는 많이 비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꺾여 나갑니다.
랜드니 정리. 마지막 라카테까지 정리되면서 결국 남아있는 선수는 없습니다. 런던 스핏파이어가 베이거스 이터널을 상대로 3대1로 오늘.